뚜뚜뚜뚜뚜뚜라. 업데이트 내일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소식이 있어가지고 하나 또 전달을 해줬어. 어, 뭐야, 이렇게 보면 잘리네, 이 친구. 예, 어, 어. 자, 여기 옆에 있는 양옆에 이 두 친구는, 어, 오늘 이따가 뭐 오늘 또 우리 게스트인데 지금 업데이트 소식과는 뭐 크게 연관은 없으니까, 어, 이따가 생방송 보시면 알, 알겠고. 자, 어, 뭐야. 어, 일단 오늘 업데이트 소식이 지금 내일 결투장 업데이트네? 다들 결투장 하나?
저 옛날에 했다가 어 그때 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저 어, 예.
어, 너, 너희들 하니? 어. 어. 아, 문복이는 결투장 해?
안 해요?
둘 안 하고.
제가 최근에 했는데 아수라님
네, 맞습니다. 저는 결투장 잘 안 하는데.
어.
나가주세요. 그 팀전이었거든요. 제발 나가주세요, 아수라님.
어, 어. 아, 야, 한때는 진짜 막 그 결투장이 대한민국에서, 아니야, 대한민국이래.
<laughs> 제가 상처받아가지고. 음, 맞아요. 음.
아라드에서 어떻게 보면 사냥보다 더 인기가 많았을 정도로 다들 많이 했었지만, 이제는 아무래도 거의 한물 간 컨텐츠가 좀 되긴 했었죠.
맞아요, 맞아요. 음, 음.
음. 그렇죠. 결투장이, 일단은, 사실 나는 그런 것 같아. 던파 결투장이 사실 살려면은 좀 쉬워져야 돼. 맞지? 너무 어렵지, 솔직히.
음, 맞아요.
너무
접근성이
음,
접근성도 그렇고.
진짜 어려워요. 타, 다른 게임들, 요즘 대세 게임 뭐, 배틀그라운드나 아니면은 그 뭐야, 대표적으로 잘 나가는 게 리그 오브 레전드, 서든어택, 심지어 이런 것들도 접근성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근데 던파는 이게 볼 때마다 철권, 그치? 철권처럼 음, 여러 가지 콤보, 공중 콤보를 잘해야 되는데 그게 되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되게 어렵고 여러 가지 뭐 견제해야 될 것도 많고, 물론 뭐 이게 사실 그래서 잘하면은 되게 재밌지만 이게 못하면은 못 따라오는.
음. 저 같은 똥 쏘는 애가 재미가 없더라고.
음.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보면은 참 그 프로게이머 친구들이 뭐 계속 어, 부캐를 키워서 또 올라가고 또 올라오고 한 캐릭의 전문가가 아니고 이게 보면 제 약간 재능 게임인 것 같아.
음,
잘하는 애는 부캐를 키워도 또 올라가.
음,
맞습니다. 네.
어, 근데 못하는 친구는 몇만 판을 해도 못 올라가네.
못 올라가죠.
약간 어, 그런 스타일의 좀 게임이죠.
네.
음, 물론 뭐 모든 원래 그런 약간 그런 스타일이 다 그, 그 어느 정도의 좀 재능충인 게임이긴 하지만, 사실 나도 어, 여기서 그 이걸 받은 적이 있었어. 열심히 해가지고 한때는 막 근데 그 클리어판 막 난사 막 모션 막 하고 막 바뀌는 거 있잖아. 음. 근데 이제는 많이 좀 사라져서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음. 자, 일단 뭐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혜택을 준다는 거. 잠깐만. 제일 결장 열심히 한 놈들한테 어떤 걸 주나 보자. 아바타 선택 능력치 변경권 세 개, 레압 세 개, 어.
오, 이거 진짜 괜찮네요, 이거는. 네.
야, 최상급 콜로세움 여덟 개. 음, 어, 이렇게까지도 주네요.
음,
음, 자, 그리고 이거 뭐야.
약간 벌레인데? <laughs>
루크 싱글 레이디에 등장하는 네임드 몬스터 세븐 미스탈의 너희끼리들 싸워봐 패턴이 아, 피격됐을 때 에이치피만 감소되도록.
음.
음, 자, 이렇게 또 바뀐다고 하고요. 내일, 내일은 별로 버그 패치도 몇 개 없네. 비기 폭도, 그리고 건어, 여, 여건어, 어, 스핏파이어 간헐적으로 굳는 거, 결투장에서 뭐 보호막이 사라지지 않는 거. 음, 어, 잠깐만. 이거 뭐야? 레전더리 소울 주머니랑 황큐, 응축된 순수잔에 스카디와 요, 요게 더, 시- 더 오른다는 거네?
네, 장, 저번 주에 아마 이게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
음, 어어.
음,
이게 보니까 저번 주 패치는 이게 안 나왔기 때문에 두 배로 올려준다.
아, 어어.
약간 그런 애가 아마 뭐, 뭐 예를 들어서 뭐 황큐 주머니가 다섯 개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 열 개로 살 수 있다.
이거를 그래서 올려준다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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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한, 한 일주일 정도만 그런 식으로 운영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, 이게 끝이네요. 그냥 말 그대로 다섯 시간 점검. 별거, 별거 없네, 그치? 음, 정말 딱 다섯 시간 점검.
음.
자, 어, 그럼 내, 내일은 잠깐만. 내일 목요일은 그냥 딱히 뭐 별로, 그치?
그렇게 네,
어,
네.
우리랑 그 어떻게 던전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있는 거라고는
어, 어, 어,
음,
싱글 루크 하나 이거밖에 없을 것 같네요.
어. 아무래도 그냥 결투장도 마찬가지로 뭐 대단한 패치는 아니고 그냥
네.
음.
어, 패키지, 패키지는 나올까? 얘들아, 너희 생각 어때? 한번 물어보자, 우리 시청자들. 패, 패키지는 어때? 나올까? 나, 너희들 나올 것 같아?
다음 주에 나올 것 같은데요?
저는 이번
다음 주?
네.
주보다는 다음 주가 이제 그
음.
음, 맞아.
눈사람 패키지에서 아마 골드로 이제 나오지
아,
크리스마스.
않을까 약간
크리스마스 패키지.
잠깐만.
그런 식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음,
다음 주는 이십일.
그 다음 주 목요일 날이 십이월 이십일일.
음.
네,
네.
아, 이때 크리스마스
음, 음,
그쯤에 네.
패키지가,
음,
아니요, 그 이게 제가 생각에는 이제 세라보다는 아마 골드 천만 골드 아니면 천오백만 골드 약간 이런 식으로.
음, 음. 그러니까 얘네들은 늘 그, 그래서 늘 이게 보면은 패키지를 팔 때 보면 항상 왜 그런지 몰랐는데 겨울에는 거의 그 비싼 패키지를 잘 안 팔더라고요.
네,
그러니까 일월 되기 전엔, 어, 십이월에는 항상 뭐 약간 눈 쏘는 패키지.
음.
마일리지 샵도 일부러 안 열어주잖아. 봐봐.
그 설날 패키지도 나오지 않아요?
네.
어, 설날은 일월 넘어서.
음, 음,
설날은 아마 이제 저는 오히려 이제 내일 패키지 내일보다는 아마 다음 주에 나오고 설날 패키지가 좀 센 게 나오지 않을까 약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
네.
음.
알겠습니다. 아, 내일 싱글루크 열리는 날은 아니죠. 내일은 뭐 아무 상관없는 날이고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서 내일 업데이트 소식은, 어, 우리 친구들과 마치도록 할게요.